예, 독립기념관장 김형석입니다. 오늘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오늘 패션쇼를 갖게 되었습니다. 우리가 있는 이곳은 동양 최대의 기와 건물인 계례의 집들입니다. 저 뒤에 있는 저 계례의 집 지붕 양식은 예산 수덕사에 있는 대웅전을 본떠서 만든 것입니다. 가장 한국적이면서 가장 충남적인, 그래서 우리 민족의 성지로서 독립기념관의 가장 중요한 메인 건물을 꾸몄습니다. 이곳에서 오늘 이 한복 패션쇼를 하게 되어지는 것은 앞으로 한복이 가장 한국적인 옷, 한복이 가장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옷이 되라고 하는 그런 격려의 무대이자 또 그렇게 앞으로 세계적으로 관심을 모으는 첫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출연하는 우리 모델분들과 연출한 디자이너 여러분들도 이 무대의 뜻깊은 그런 의미를 기억하시고 오늘 또 여러분들의 좋은 무대와 그리고 또 관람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추억에 남는 그런 패션쇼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지금 아직까지 시간이 조금 일러서 많은 분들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행사가 진행된 도중에 이 자리가 가득 메워질 수 있도록, 그래서 성공적인 그런 한복 패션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